이렇게 시선도 나와요.
이번 역은 킨텍스, 킨텍스역입니다.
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This station is Kintetsu, Kintetsu Station. The doors are on your left.
괜찮았어. 이거 초기에 만든 애들한테 그게 아니라 좀
출입문이 열립니다. 문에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. 출입문이 열립니다.
이번 역은 대곡, 대곡역입니다.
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출입문이 열립니다. 문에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. 출입문이 열립니다.
이번 역은 연신내, 연신내역입니다.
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 삼 호선 또는 육 호선으로 갈아타실 분은 이번 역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.
출입문이 열립니다. 문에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. 출입문이 열립니다.
이번 역은 서울역, 서울역입니다.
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 일 호선, 사 호선 경의중앙선, 공항철도선으로 갈아타실 분은 이번 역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.
그랬어요. 좀 덜해도 가는 건데.
출입문이 열립니다. 문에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. 출입문이 열립니다.
어차피 그래봤자 면접관님이 모를 텐데.